안녕하세요. 쇼 기계인간입니다. 지난번 차랑투카에서 샹치, 장기, 쇼기 나왔다 그랬죠. 쇼기랑 가장 비슷한 건 뭘까요? 제가 볼 때는 없습니다. 쇼기에 독특한 룰이 있기 때문이에요. 오늘은 그래서 한국 장기와 비교해서 10가지 차이점에 대해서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. 장기를 조금 안다는 전제하에 준비했어요. 첫째는 왕이 좀 달라요. 왕의 일단 기물 크기가 장기는 크고요. 서로 색깔도 다르고 문자도 다르게 생겼죠. 그래서 확실하게 구분이 되는데 쇼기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아요. 그냥 쇼기 말 크기가 똑같고 뭐 왕이랑 옥 요렇게 정도로 구분이 돼요. 근데 둘 다 옥 쓰는 경우도 있고 둘 다 왕 쓰는 경우도 있어요. 그리고 장기에는 왕이 서로 마주보면 빗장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. 비긴다. 근데 쇼기에는 그런 게 없어요. 그리고 장기에는 왕을 한번 뒤집으면 턴이 넘어가는 규칙도 있기도 한데 쇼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. 무조건 움직여야 돼요. 차이점 두 번째 같은 경우에 뭐냐면은 장기는 이 기물이 처음부터 끝까지 무조건 딱 픽스가 돼 있는데 쇼기 같은 경우에는 적진에 들어가면은 승급이 됩니다. 승급이란 개념이 있어서 되게 재밌어요. 그러니까 적진이란 거는 세 줄인데 밖에서 안으로 이 적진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들어있다 밖으로 나오거나 그리고 적진 안에서 움직이거나 입니다. 근데 이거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하는데 쇼기에선 가능해요. 바로 포획한 말이 재등장하는 룰 때문이에요. 차이점 그래서 세 번째는 장기 같은 경우에는 기물이 잡히면 사망이라는 개념으로 그냥 죽는데 쇼기에서는 포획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이게 나중에 재등장할 수가 있어요. 어디든지 재등장하는데 단 하나 이동이 가능한 상태로 재등장이 되어야 된다. 요 룰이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기습이란 게 가능해요. 그래서 순식간에 역전도 됩니다. 차이점 네 번째는 장기 같은 경우에는 성이 있거든요. 왕이 있는 그 성이 있잖아요. 성이 있는데 쇼기에는 없어요. 그러니까 왕이 막 움직이면 좋은 거 아닌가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. 그래서 이 요새를 쌓아야 됩니다. 이거를 가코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는 장기 같은 경우에는 쫄병이 띄엄띄엄 일단 배치가 되고 후진은 안 되고 앞으로 좌우로 한 칸씩 이동하는 게 되죠. 근데 쇼기는 좌우로는 안 되고 앞으로만 한 칸 돼요. 그래서 따다다닥 붙어 있는 거예요. 마치 병사들이 창을 딱 겨누고 앞으로 전진하는 것 같죠. 근데 이런 병사도 적진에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? 예, 승급이 됩니다. 차이점 6번은 말이 좀 다른데 장기 같은 경우에는 전후좌우 전방위로 다 움직일 수 있는 식이에요. 앞으로 두 칸, 대각선으로 한 칸이죠. 근데 우리 쇼기의 케이마 같은 경우에는 전진만 가능해요. 차이점 일곱 번째는 포 같은 개념이 장기에만 있어요. 어떤 기물을 확 뛰어넘는 거는 없어요. 쇼기에는 아예 없고, 차이점 여덟 번째는 이제 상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장기가 차투랑가에서 기원했잖아요. 그래서 코끼리가 있는데 쇼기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.
아홉 번째는 대각선으로 쭉 움직이는 어떤 체스의 비숍 같은 게 쇼기에만 있습니다. 가쿠쇼라고 있습니다. 마지막 차이점 10번째는 장기판의 크기가 달라요. 네, 이상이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